집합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의 임의의 두 원소 엠, n에 대하여 이의 m제곱 더하기 삼의 n제곱이 오로 나누어 떨어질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m이 될 수 있는 게 열 가지, n도 열 가지니까 총 백 가지가 됩니다. 백분의 자, 이거 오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끝자리가 영이나 오가 돼야 됩니다. 자, 끝자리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의 m제곱이 있고요. 자, 이 삼의 n제곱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이의 m제곱은요. 일이면 끝자리가 이, 이의 제곱은 사, 이의 세제곱은 팔, 이의 네제곱은 이, 팔은 십육이니까 육, 또 이를 한 번 더 곱하면 다시 또 이, 그러니까 이, 사, 팔, 육 이렇게 반복됩니다. 이거의 끝자리는 이, 사, 팔, 육 이렇게 반복되고요. 이 해당되는 m 값을 보면 m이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, 그 다음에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돼요. 자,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삼의 n제곱. 자, 여기가 일이면 끝자리가 삼, 이면은 삼, 삼, 구죠. 이렇게 되고 삼이면 삼, 구, 이십칠, 끝자리가 칠, 사면은 또 삼, 칠은 이십일, 다시 삼 곱하면 삼, 삼, 구, 칠, 일이 이렇게 반복됩니다. 이때 해당되는 n은 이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돼요. 여기서 이제 더해서 영이나 오가 되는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면 자, 이와 더해지는 거 이, 삼 더하면 오가 되고요. 십일이라 안 되고 구 안 되고 삼 안 되죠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거 세 가지, 세 가지니까 이런 경우가 아홉 가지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이게 사로 끝나면 사 안 되고 구도 안 되고 칠, 자, 이건 십일이니까 안 되고 일, 요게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두 개 더해진 거 오. 여기 세 가지고 여기 두 가지니까 삼 곱하기 이에서 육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끝자리가 팔이면 이때는 이제 칠이 돼야 되겠죠. 이렇게 더하면은 십오. 이 곱하기 이. 그래서 네 가지가 되고요. 자, 육이면 구 이렇게 됩니다. 이 곱하기 삼에서 육. 그래서 이거 다 더해보면요. 이렇게 두 개 더하면은 십오. 이렇게 더하면은 십이니까 더하면 이십오. 총 이십오 개 이렇게 됩니다. 약분하면은 사분의 일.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